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첫 번째로 카네이션을 드린 교수님은 이명자 숙자 교수님이신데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그럼 지금부터 한 몇 가지 질문을 드릴 건데 혹시 경기과학기술대학교에서 재직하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제가 이천구 년부터 이제 재직을 해서 지금 십육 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십육 년이요?
네, 네.
어,
<laughs>
정말 엄청 오래되신 교수님이시군요.
네.
그러면은 혹시 저희가 첫 번째로 카네이션을 드린 교수님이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카네이션을 받으셨을 때 소감을 짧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오랫동안 이제 그 대학교 교수로 이렇게 있었는데 이렇게 직접 오셔서 카네이션을 달아주신 거는 지금 처음이거든요. 어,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어, 감사합니다.
저, 저희가 더 감사하죠.
<laughs>
이렇게 촬영도 응해주시고.
음.
그러면은 군사학과 교수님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지금 다니는 학생들, 군사학과 학생들에게 하실 수 있는 한마디 있으실까요?
네, 우리 군사학과 학생들에게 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제 대학생이니까 대학생활 마음껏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뭐 축제라든지 그다음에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학교에서 여러 가지 진행되어지는 여러 행사들, 학과 공부는 당연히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 <laughs> 네, 그런 것들 이제 비교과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 다 참여하면은 굉장히 알차게 대학생활 즐겁게 잘 보낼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더는 이제 교수님들과도 친하게 지내면서 우리 군사과 같은 경우는 군 관련 교수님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교수님들과 좀 친하게 지내게 되면은 또 군에 관련된 그런 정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꼭 <laughs> 교수님들과도 친하게 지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그 학과에서는 어떤 걸 가르쳐 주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제가 학과에서는 어, 저는 이제 군대를 갔다 오지는 않은 교수이기 때문에 이제 리더십 관련 과목과 그다음에 이제 제가 교육학 쪽으로 공부를 해서 이제 교수법을 강의를 하고 있고요.
네. 음. 네. 음. 네.
그다음에 이제 우리 또 한국사 관련해서 같이 또 강의를 하고 군 인성교육에 관련된 그런 과목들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걸 가르쳐 주시는 분이시군요.
<laughs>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저희 학교 학생들에게 할 수 있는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우리 경기과학기술대학교 역사와 전통이 있는 대학이에요. 여러분들 마음껏 캠퍼스에서 누릴 수 있는 것, 대학생활에서 마음껏 누리시고 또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여러분들 앞으로 원하는 꿈을 다 이룰 수 있는 캠퍼스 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